3번 다음 사례에 나타난 연구윤리상의 문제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연구자 갑은 학술대회 논문을 발표하기 위해 노인의 요양기간과 가족유대감 간의 관계를 연구하기로 하였다. 이를 위해 땡땡 요양병원 병원에게 허락을 구하고 해당 병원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와 면접을 실시하였다. 면접 중에 피로를 호소하거나 정서적 불안을 토로하는 노인들의 경우 면접을 중단하고 미리 대기시켜 놓은 의료진의 보살핌을 받도록 하였다. 그 대신 본인에게 알리지 않았다. 가족들로부터 노인들의 편지 수첩을 확보하였다. 이 문제죠. 수집한 자료 중에 가설을 지지하지 않는 자료는 가설을 지지하지 않는 자료는 의도적으로 제외했다. 이것도 문제고요. 논문 발표 시 자료의 사실성을 보여주기 위해 면접 참여 노인들의 이름을 공개하였다. 이름을 공개했다. 이것도 문제죠. 그 후 가족 유대감이 낮은 노인들의 명단 등 조사 자료를 노인 전문 상담기관에 제공하고 금전적 보상을 받았다. 이 뒷부분은 문제투성이네요. 자, 1번 수집한 자료를 연구 이외의 목적으로 활용하였다. 맞죠? 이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2번 면접 과정에서 연구 대상의 안전을 고려하지 않았다. 안전을 고려했죠. 보면 미리 대기시켜 놓은 의료진의 보살핌. 틀렸습니다. 2번이 정답이네요. 3번 연구 대상의 동의를 구하지 않았다. 예, 알리지 않고 이 편지와 수첩 등을 확보했죠. 맞고요. 그 다음에 연구 결과 발표 시 연구 대상의 익명성을 보장 안 했죠. 이름을 공개했으니까. 그 다음에 자료 분석 과정에서 특정 방향으로 결론을 유도하기 위한 조작이 이루어졌다. 의도적으로 자료를 제외하고 분석했죠. 이것도 맞습니다.